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요, 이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인데요. 최근 이 바닥에서 굉장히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있는 만큼 지금 현재 시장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고 이 이슈가 지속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몇 차례 슈팅까지 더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파헤쳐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고요. 최근 우리 시장 이 변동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반등이 나온 듯 하더니 또 최근에는 이 조정을 굉장히 강하게 주고 있죠. 이렇게 좀 불안정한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전히 지금은 돈이 몰릴 수 있는 이런 섹터 위주로 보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 이천이십이 년 전체를 놓고 보면요. 상반기 때는 이제 바이오가 시장의 이 주도 업종의 역할을 했다라고 한다면은 중반기에는 여러분들 지금도 굉장히 미련 남으셨죠? 네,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올해 하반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또 돈이 몰릴 섹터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이 삼부토건은 과거부터 이 정치 테마주의 역할을 했었기 때문에 이 증시가 불안정할 때마다 가끔 급등이 나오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중국에서 여전히 코로나십구 봉쇄 조치를 풀지 않고요. 오히려 지금 강화를 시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글로벌 안전자산인 현재 달러 쪽으로 다시 한번 돈이 쏠리는 상황이고요. 여전히 원화 약세에 대한 흐름이 계속해서 좀 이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 세계 최대 원자재부터 해서 완제품까지 이 생산량 이 최대 국가인 만큼 앞으로 이 봉쇄 조치를 지속적으로 강화한다면 전 세계 경제 상황은 여전히 좀 얼어붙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안 좋은 증시 전망이 나왔다고 해서 겁을 먹으실 게 아니고요. 오히려 이 돈이 되는 특정 섹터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상승장보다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면 이 상승장에서는 아무 종목이나 사도 거의 다 상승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뭘 사야 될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하락장에서는 돈이 몰리는 섹터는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차전지 보셔서 아시겠지만 최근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일 년 내내 그렇게 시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차전지 관련주들만큼은 단기적으로 엄청나게 급등이 나왔었죠. 그런 만큼 이제 이차전지 후속주들 여러분들 알아가시면 되니까요. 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본격적으로 분석하기에 앞서서 지난주에 저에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삼부토건에 대한 가격 전략 받아가셨을 겁니다. 네, 이 전략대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셨다라고 한다면요. 매수가 대비 현재 십삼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하셨을 거고요. 이건 제가 단기 관점으로 드린 거지만 삼부토건 앞으로 한 차례 상승만 나오고 끝날 게 절대로 아니기 때문에 일 차 수익 보신 분들 우선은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들도 잘 참고를 하셔서요. 이 이 차 가격 전략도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십일월 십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매수가 천오백 원에 가능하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네, 목표가는 이 천칠백 원까지 제시를 드렸습니다. 네, 시간이 다소 걸리기는 했지만 최근 우리 시장 불안했던 점을 감안해본다면 굉장히 안정적인 수익률이죠. 그리고 투자 포인트 제가 이렇게 짚어드렸습니다. 네옴시티 관련주로 엮일 가능성이 농후하다. 그리고 우크라 재건 기대감이 있고요. 또 정치 테마에 대한 기대감들도 가져볼 수 있다라는 관점에서 드렸는데요. 네, 여러분들 최근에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 굉장히 많이 보셨을 겁니다. 네, 초반에는 이제 건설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건축 자재 관련주들, 그리고 이제 수소차, 뭐 파이브지까지 계속해서 영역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 삼부토건은 이, 네, 건축 쪽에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뭐 정치 테마, 우크라에 대한 재건 기대감 이런 부분들도 있겠지만 여기서 가장 큰 재료는 바로 여러분들 네옴시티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상반기에 바이오, 그리고 중반기에는 이 차 전지, 그리고 이번 연말부터 내년 상반기까지는 어디로 돈이 몰릴 것이냐, 바로 이 네옴시티 관련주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단순히 현재 추측이 아니고요. 여러분들 지금 네옴시티 관련주들이 돌아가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회성으로 상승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슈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이 산업에 대한 규모가 굉장히 크고 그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네, 매출액이나 이제 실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이슈들 많이 이렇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중장기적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걸 이미 이차전지에서 보여줬죠. 네, 여러분들 이차전지도 실질적으로 이 산업에 대한 규모가 커지면서 이제 관련주들에 대한 실적 매출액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이 네옴시티 관련주들도 실질적으로 현재 수주를 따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전체적인 이제 기업 가치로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네옴시티에 들어가는 돈만 무려 육백육십 조, 그리고 한 칠백 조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일, 이 년 만에 사라질 이슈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네옴시티 규모가 우리나라 이제 서울 면적으로 쳤을 때 거의 사십사 배 정도 크기 때문에 이 건설 기간이 일 년에서 이 년 만에 네, 종결이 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죠. 최소 오 년에서 그 십 년 이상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슈화가 되고 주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게다가 이 삼부토건은 네, 정치 테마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과거에 이 이낙연 총리의 대표적인 이 정치 테마주로서 군림을 했었는데요. 최근에도 그 남선 알루미늄과 함께 이제 대장주로 좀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에 이 사우디 왕세자인 빈살만이 이 방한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각종 기업인들 그리고 정치인들을 전부 회동하면서 만남을 가지면서 굉장히 많은 이 협력을 이루어냈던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그런데 이 빈살만 왕세자가 공항에 왔을 때 이 영접을 했던 게 대표적으로 이제 이낙연 총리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빈살만의 방한 목적이 결국에 이제 네옴시티 인프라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기술 그리고 그 기술에 대한 이제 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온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각종 이제 건설사들 그리고 건축 자재, 철도부터 뭐 파이브지 통신까지 이제 협약이 굉장히 좀 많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날 이제 공항에서 영접을 했던 이 이낙연 총리의 가족분 중에 한 명이 이 삼부토건의 이제 대표이사로 계시다고 하죠. 이에 따라서 직접적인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네옴시티 관련주로도 굉장히 크게 엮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아직 이런 부분들이 주가상에 전혀 반영되고 있지 않을 때 우리가 네, 저가 매수의 기회로 네, 삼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정말 장기적으로 보시면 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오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빠진 상황인데 원래 육천 원짜리 주식이 현재 천육백 원대가 됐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과연 더 빠질 게 있을까라는 관점에서 본다면 이제부터는 기대감만 보셔도 좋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네옴시티에 대한 수혜를 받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은데 추가적으로 우크라이나 재건에 대한 테마까지도 네, 현재 보유를 하고 있다라는 건데요. 네, 지금 일각에서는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내년 봄쯤에는 종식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상 이 전쟁 기간을 정확하게 예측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다라고 보지만 네, 하지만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이 전쟁이라는 것은 끝나지 않고 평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는 종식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 전쟁을 한 국가들은 건물이고 도로고 대중교통이고 전부 이제 폐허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네, 그런데 사람들은 곧바로 이 인프라를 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이 국가들은 마음이 급합니다. 네, 그래서 이 빠르게 재건을 시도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재건을 할 것이다라는 것은 결국에 기정사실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우크라 재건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이런 종목들은요, 전쟁 종식 이전까지 지속적으로 보셔도 됩니다. 왜냐면 전쟁 종식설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은 당연히 이 우크라 재건 관련주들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이렇게 상승했던 이유들 보면은 이 종식에 대한 이슈가 언급이 될 때마다 급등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지금은 전쟁 중이고요. 이 전쟁에 대한 이슈는 내년까지 지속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들이 현재 주가상에 전부 다 반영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네옴시티라는 테마와 기대감들, 그리고 이제 우크라 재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런 부분들 지금 정치 테마로서 엮여질 수 있다라는 거. 네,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현재 기술적인 관점에서는 전혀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주가의 반영이 이런 기대감들이 안 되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저가 매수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현재 저항선, 단기 저항선이 이제 한 천오백 원 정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늘 천오백 원 위에까지 지금 급등이 천오백 원 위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완전히 안착하지는 못했지만 현재 뚫으려고 네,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칠백 원 이상만 안착을 하게 되면 그 이후로 이제 이 차, 삼 차까지도 지속적으로 네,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번에 일 차 가격 놓치신 분들은요, 이번에는 절대로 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나는 이 삼부토건으로 수익 단기간에 좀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번호 보이실 겁니다. 칠이공오 이칠이오 번호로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렇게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요, 삼부토건에 대한 이 차 가격 전략과 또 추가적으로 단기간에 이제 급등할 수 있는 서비스 종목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이 영상에서 가격 전략을 전부 오픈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딱 첫 번째, 이 정보만 빼가시고 네, 구독, 좋아요도 안 눌러주시는 분들이 너무나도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쩔 수 없이 저희 구독자님들에 한해서만 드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네, 이런 의미에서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시죠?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는 확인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구독자님이구나 라고 인지를 하겠죠. 이에 따라서 가격 전략 그리고 투자 포인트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그때 놓치신 분들은 이번 기회는 꼭 놓치지 마시고 반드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저희 구독자님분들이 항상 요청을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정치 테마라든지 또 기업에 대한 깊은 내용, 민감한 정보들은 제가 영상에서 이제 조금 다 오픈드리기가 어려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더 깊게 알고 싶다라고 저한테 이렇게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 제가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이 기업에 대한 기업 리포트도 작성해 놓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참여 방법 동일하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삼 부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첫 번째 종목 선정을 굉장히 잘 하셔야겠죠. 이 종목 선정이 잘 되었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가격 전략이 잘못되면 절대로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도 내가 고점에서 사고 내 매수가보다 내려가게 되면 이 종목을 좋은 거라고 할 수는 당연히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올라갈 확률이 높은 종목을 고르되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를 여러분들이 정확히 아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걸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이러한 정보들 알고 가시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 삼박자가 전부 다 맞아야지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저희 구독자님들은 꼭 이번 하반기 그리고 내년에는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위에 번호로 삼부라고 네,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밤이든 낮이든 언제든 상관없고요. 네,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대로 편할 때 그냥 문자 주시면 됩니다. 제가 바로 답변은 못 드릴지라도 확인 즉시 드리고 있고요. 네, 또 선착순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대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